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의 에린입니다.
저는 성빈입니다.
오늘은 중국 블록 장난감 회사에서 만든 미니 스트리트 레고의 한 종류인 커피숍을 한번 조립하고 가져놀아 볼 것입니다.
오, 와, 진짜 신기하다. 와,
겉보기에는 스타벅스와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도 스타벅스 그림이 그려져 있죠? 그런데 이름만 다릅니다. 코너 커피숍. 정말 코너 골목길에 있는 커피숍인가?
코너요?
<laughs> 어, 이름도 정말 웃기네요.
코너리. 네.
그리고 여기엔 문이 있습니다.
오, 진짜 신기하네.
그리고 이게 육 세 이상이 만, 육 세 이상만 만들 수 있다고 하고요.
오,
백팔십구 개의 레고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와, 진짜 신기하다.
그리고 이게 제가 처음에 보고 좋은 점이, 좋은 점이 여기 속을 볼 수 있습니다. 위에 뒤로 돌리면은 안이 나옵니다.
오,
그래서 안에 구조도 나와 있, 나와 있더라고요.
와, 진짜 신기하다.
그래서 오늘 이 커피숍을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이게 현실과 진짜 똑같아요.
그리고 이 미니 스트리트 종류에는 총 여덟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게 뭐 스포츠, 그리고 아이스크림, 스위트 숍, 이거 커피숍인 것 같네요.
스포츠. 참 이상하죠. 던킨 도넛이죠.
여기는 던킨도넛이, 아, 던킨도넛.
코너커피.
그리고 여기는 저희가 지금 만들어진 거고, 애플, 아이폰 회사.
애플.
그리고 여긴 세븐일레븐, 여기는 맥도날드, 맥도날드.
<laughs> 파스, 파스트 레스토랑? 네, 파스트 레스토랑이라 쓰고 있네요.
여기는 그냥 마트. 여기는 케이에프이, 원래 케이에프씨죠.
케이에프이. 네, 완전 웃기네요.
저도 거기 치킨을 완전 좋아하는데, 음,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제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자, 네.
여기 커피숍이죠. 진짜 미니 스트리트라고 하는지 진짜 작네요. 저 손이 이만하고요. 미니 스트리트가 이만합니다.
와우.
정말 작죠?
오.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옆에 창문도 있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뒷면 공개. 하, 이렇게 자리가 있습니다.
와. 자리 있고요.
아이고, 네, 여기 계산대.
계산대도 있네요. 스피커, 스피커요.
네, 그리고 아, 이거는 스피커가 아니라 그거입니다. 환풍구.
아니, 전 스피커 이거 말한 건데.
아, 아, 이거 스피커 아니고 전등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또 전등.
네, 그리고 여기는 커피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자리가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커피가 전부 사이즈네요.
그러니까 커피가 의자보다 커요.
<laughs>
정말 신기한 게.
네. 어떻게 먹지?
그리고 밖에는 이렇게 밝게 이런 횃불도 있고요.
전등. 오.
이런 야외 자리도 있습니다. 여름에 먹기 딱 좋겠네요.
오.
오,
비가 오면 이걸로 막아주죠.
네. 오.
이게 근데 기, 기존 레고와 다른 게, 음, 음, 음.
여기, 여기 블럭이 다르죠. 왜냐면 여긴 레고는 그 레고라고 써져 있는데 여긴 레고라고 써져 있지 않고 여기 가운데 여기 부분쯤에 구멍이 뚫어져 있어요.
어, 저 몰랐던 사실인데 성빈님이 발견하셨네요.
네, 그리고 유리창은 레고가 더 투명한데 이건 좀 거의 불투명해요.
예, 거의.
아, 그,
거기에다 디테일하게 여기 조명까지 있습니다.
어, 네.
안에 안쪽에 여기 보이시죠?
와우.
여기 이 부분 양쪽에 있는데 밖에서 보기에는 창문처럼 보입니다. 아주 멋지게 횃불 옆에 있죠? 정말 멋지더라고요.
네.
처음에는 뭔지 몰랐었는데,
그리고 또 다른 거와 연결할 수 있게 이게 구멍이 뚫어져 있어요. 만약 이게 여덟 개로 다 연결하려면.
아, 그런 거였구나. 성빈님 관찰력이 좋으시네요. 아주.
네.
오. 그리고 여기에 검은색이랑 하얀색이 규칙적으로 있습니다. 여기 네모 모양으로 있습니다.
오.
여기 네모 하나 있죠? 그리고 여기에 식탁 밑에도 아주 조금 보이지만 네모 모양이 있습니다. 또 여기에는 잘린 네모, 그리고 여기도 잘린 네모, 이렇게 규칙적으로 있습니다.
와. 네.
처음에는 이게 블록이 달라가지고 네, 불규칙인 줄 알았는데 잘, 자세히 보니까 규칙적으로 되어 있네요.
와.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오. 비가 막, 비가 슉 때문에 그게 대신 막아주죠.
네, 여기 옆에 자리까지.
참 신기하네요.
이건 화분 같습니다. 저희가 보기엔.
네. 저는 이게 화분 같아요.
화분. 아, 근데 이게 레고 피규어 있잖아요.
네.
레고 피규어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입구가 작잖아요.
네.
손가락이 들어가기도 이렇게 힘든데 거의 손가락 두 개면 다 들어갑니다. 제가 아직 어린이인데. 오. 예. 그럼 제가 직접 피규어를 가져와서 넣어볼까요?
네.
네, 피규어 가져오자.
겨우겨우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피규어 머리를 잘라서 머리를 푹 절제해서 목만 벌렐레 벌렐레 하고 들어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잘하면 몸 커피점이 될 수가 있겠네요. 와. 그래도 이게, 이게 거의 몇 개 없는 블럭으로 이렇게 현실적으로 디테일하게 조합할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오, 님 오셨다.
레고 피규어 가져왔습니다. 네, 저게 이상하게 조합한 닌자고와 <laughs> 어떤 라이더를 합한 이상한 캐릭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이게 키가 이 야외 자리보다 키가 큽니다.
오.
호호, 정말 거인이네요.
네, 그리고 이건 들어가지지가 않습니다. <laughs> 들어가지 않아요.
아까 제가 말한 대로 머리를 한번 빼볼까요?
아, 잔인해.
<laughs>
머리 빼도 안 들어가요. <laughs> 머리 뺐는데 안 들어가면 이것은 소인국입니다.
그렇다면
소인국.
아니요, 몸통을 빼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뭐, 아, 몸통 빼서 겨우겨우 들어갔어요.
<laughs> 들어갔다!
아유, 이거 진짜 소인국이네요.
몸통을 겨우겨우 몸통을 빼야지 들어갈 수.
이거 소인국이에요, 진짜. 이 커피숍은 소인국의 커피숍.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도전, 앉을 수가 있나요?
앉을 수 없죠. 네, 뒷면으로 보여드리죠.
겨우겨우.
네, 자리가 엄청납니다.
<laughs> 왕엉덩이, 왕엉덩이.
네, 자리 네 배 정도 됩니다. 봐봐요. 이게 이 정도죠? 네 배예요, 네 배.
<laughs> 타일 한 개장이다.
네 배예요. 타일 한 개예요, 타일 한 개.
예를 들면 타일이 이따마다 하면 엉덩이가 이따마단 뜻이잖아요.
그 네모. 정말. 와, 이게.
와우.
그래도 이게 보면은 커피숍가 그래도 한 십 미터는 될 텐데, 그 중에 한, 이게 한 개당 삼 미터 정도 되니까, 이게 엉덩이만 삼 미터면, 예, 이게 여기가 삼 미터, 몸통 삼 미터, 얼굴 이 미터, 아니, 일 미터, 한 칠 미터 정도 되네요.
헐.
소인국에서 재보면 엄청나네요. 와, 이게 갑자기 거인이 이 얼굴도 험상궂게 생겨가지고 이게 상황극을 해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아요. 그리고 길거리에 가다 보면 나노블럭이라는 장난감이 있는데요. 조그만 블럭으로 미키마우스나 미니언즈 등 다양한 만화 캐릭터를 조립할 수 있는 블럭입니다. 와, 근데 이 블럭 장난감을 만든 회사가 나노블럭을 만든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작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막 레고라면 이따 말 텐데.
그래서 이 보통 레고 캐릭터가 못 들어가는 거예요.
오.
그래서 머리 박았죠. <laughs> 맞아요, 진짜.
몸통 다리만 <laughs> 들어갈 수 있어요. <laughs>
예, 커피, 커피 먹으러 룰루랄랄라 왔다가 달, 어, 달려, 달려 들어가는데 팍! 와가 와! 기절해. <laughs>
실제로 이런 커피숍이면 진짜 안 되는 거죠.
맞아요. 그 커피숍 막아겠네요.
네.
사람도 못 들어가고 애기만 들어갈 수 있어서 엄마가 돈도 못 내고.
<laughs>
<laughs>
애기가 그 돈을 물어뜯고.
이, 이 커피숍 여기 야외, 야외 자리도 있고 이 안에 이런 의자랑 커피랑 이런 것도 아주 잘 표현되어 있어서 예, 좋은 레고 같습니다. 저도 앞으로 많이 갖고 싶네요. 여기 여덟 종류 다 모아보고 다 연결해보고 싶습니다. 언젠간 그런 날이 오면 좋겠네요.
네.
제가 이 커피숍을 이천오백 원 주고 샀거든요.
오. 완전 저렴하네요?
근데 보통, 보통 레고는 막 작은 뭐 배나 자동차 하나만 해도 막 일만 원 정도 하는데 이것은 정말 싸서 여덟 종류 다 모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기절. 돈이 없어요. 총 모으면 딱 이만 원만 넘겠네요.
이렇게 딱 놓으면 정말 멋지겠네요. 전시에도 멋지고.
네.
오늘 성빈님과 함께 미니 스트리트 종류의 한 종류인 커피숍을 살펴보았는데요.
미니 커피. 아, 맛있겠다.
여러분은 이 장난감이 어떠신 것 같나요?
어, 맞아요. 네, 저는 진짜 좋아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꾸꾸꾸꾸꾸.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추천과 공유도 잊지 마세요.
꼭꼭.
다음에 또 만나요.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꾹꾹만 많이 눌렀나?